소설가 겸 교수 심학규. 여기선 아무런 흥미거리를 찾지 못하던 그에게 이 동네 처녀 덕이가 깜짝 등장해 주시니
자판기가 오래돼서 그래요. 좀 때려줘야 말이 들어요.
둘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었다.
뭐 타러 오셨어요?
여기 평생교육원에서 일해요.
교수님이세요?
학규에게 첫눈에 반해 졸졸 따라다니더니 여기까지 온 덕이.
그저 묵묵히 그곳에서 가만히 존재했다.
이건 혹시 따로 보자는 신호?
온몸으로 기다리고 있었다.
그날 밤에도 학규를 몰래 훔쳐보다 딱 걸린 덕이. 그렇게 자연스러워진 두 사람.
근데 이 동네 어떻게 오시게 된 거예요?
내가 잘못한 일이 있어요. 난 아무 일도 안 했는데 내가 잘못한 일이 돼 있더라고요.
이때 분위기를 깨는 벨소리.
아빠, 집에 언제 와?
심한 우울증인 상태인 아내가 걱정됐는지
알았어. 아빠가 갈게.
그 길로 일어선 학규.
술 마셔서 큰일이네. 와이프가 나 술 마시면 더 싫어하는데.
술 깨고 내일 가세요.
간만에 술자리가 끝나 아쉽고 떠나는 학규도 아쉽고 모든 걸 체념한 채 걸어가는데 딱 멈춰서는 버스. 혹시나 했더니 이거 좀 위험한 상황 아닌가요? 집으로 덕이를 초대한 학규. 덕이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런지.
좋은 소식이 뭐였어요, 교수님?
나 복직됐어, 덕아.
축하해요, 교수님. 점심 안 드세요? 저 만두 먹고 싶어요.
난 올라가는 길에 휴게소에서 먹을 거야.
제자리로 돌아간다는 기쁨이 너무 커 그녀와 이별에 쓸 감정이 없었던 학규. 얼마 후
기말고사 문제 미리 알려주실 거죠? 좀 쉽게 내주세요.
교수님,
덕이의 깜짝 방문에 완전 당황하지만
내가 며칠 있다 내려간다고 했잖아.
그 얘기 네 번째 듣는 거예요.
침착하게 대처하는 학규.
사모님한테 왜 말씀 안 하셨어요?
집에 먼저 내려가 있어. 내가 바로 내려갈게.
안 오실 거잖아요.
약속할게.
정말이죠?
이렇게 순진한 덕이는 또다시 학규를 믿었고 그렇게 그리움이 커져가던 어느 날 마침내 그가 돌아온 걸까요? 재회의 기쁨도 잠시.
오실 줄 알았어요.
그런데 이건 막장 드라마에 나오던 돈봉투?
이제 나 기다리지 마.
교수님, 나타시면 제가 말할게요. 학교에도 말하고 사모님도 만날게요. 사랑해요.
이별 통보도 받아들이기 힘든데 덕이의 실수로 위험에 빠진 덕이 엄마.
청아, 있어. 울지 마. 아빠가 지금 바로 갈 테니까.
그날 밤 학규는 아내를 떠나보냈고 덕이는 사랑하는 두 사람을 잃게 되죠.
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.
그날 후 덕이는 사랑에 쏟았던 열정을 복수로 계획하고
심학규 교수님이시죠?
어렵다 이거. 아, 나쁜 놈 되기 어렵다. 아, 너무 힘들다 이거.
뒤로 갈수록 심청전과 비슷한 듯 다른 스토리로 이어지니
되게 현대적으로 트위스트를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아버지의 욕망의 소- 소용돌이에 휘말리는 딸이 그 영향을 받아서 그녀도 이제 어 되게 어두운 면이 생기는 그런 걸 표현하고 싶어서 이제 비트는 작업을 했습니다.
점점 시력을 잃어가는 학규와 덕이와 심청의 위험한 삼각관계는 어떻게 진행될까요?
너 내가 말 함부로 하지 말라 그랬지.
갈수록 더 방탕해져.
과거의 죄책감을 잊으려 팔 년이나 폐인처럼 산 학규.
아이씨.
그러던 어느 날 찾아온 불행.
가운데 쪽은 안개가 낀 것처럼 뿌옇고 초점이 잘 안 맞아요. 시력을 잃을 수도 있다는 겁니까?
최악의 경우에는 그래요.
심 교수님, 강남 고급 빌라에 드나드신다면서요? 거기 거액의 도박장이 있다는 소문이 있던데요. 퇴직급여는 바로 지급될 겁니다.
그렇게 하루아침에 시력과 직장을 잃게 된 학규는 깊은 절망에 빠졌고 어느 날 그를 찾아온 세정이란 여인.
청해 주려고 부침개 가지고 왔는데.
사실 그녀가 덕이란 걸 알 수 없는 학규는 여인의 호의를 받아들였고
부침개 안 좋아하세요?
우리 애랑 친한가 봐요.
금세 친해졌어요. 교수님, 이제 약 드셔야죠.
점점 더 세정에게 의존하는 학규를 보며 둘의 사이를 의심하고 질투하게 되는 딸 심청이.
너 내가 말 함부로 하지 말라 그랬지.
과연 이 세 사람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?
우리 그때 대체 뭐였어요?
그것도 사랑이었어.